저랑 진님이랑 같은 날 준최 2로 뚝 떨어졌죠. 그리고 나서 저는 3일 뒤에 다시 풀렸고 진님은 아직 그대로고.
네.
아마 시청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최적에서 저품 갔다가 준최 2 갔다가 준최 2에서 다시 최적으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근데 또 준최 2였다가 준최 6으로 올라가는 이상한 경우도 생겼어.
음, 음.
환장을 노르시지 지금. 네이버가 어떤 이유건 간에 전체 블로그의 지수를 rebalancing하고 있는 상황이다. 끝까지 챙겨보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가장 궁금한 건 준최 2 입장에서 지수 조정이 이대로 끝일지 그게 제일 궁금합니다.
정답은 아니지만 제 생각을 얘기를 해보자면 가능할 겁니다. 준최 2에서 다시 쌓아 올라가는 개념으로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렇지만 예전처럼 빠르게 회복되진 않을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기존의 운영 방식을 그대로 가져갔다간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그건 요행을 바라는 것밖에 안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그 방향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혹시 예전에는 지수가 올라가는 그런 루트랄까? 그런 게 혹시 어땠나요?
기존에는 3에서 6개월 주기로 이 지수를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했었어요. 근데 지금처럼 완전 대대적으로 다 건드리고 그런 건 아니었었어요.
음,
특히 최적 블로거들은 그렇게 건드리진 않았었단 말이에요.
음,
작년 7월에 마지막으로 지수 업데이트를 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안 건드렸어. 9개월 만에 지금 건드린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앞으로는 이게 어떻게 될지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어요. 지켜봐야 된다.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이번에 지수가 떨어진 분들 어떤 특정한 공통점을 찾기 힘들다라는 특징이 있었단 말이에요. 누구는 A를 너무 많이 쓴 것 같아, 내리고, 누구는 광고성 글을 너무 많이 썼어, 내리고, 쟤는 포스트가 너무 많아, 내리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유였을 수 있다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공통점을 찾으려는 게 사실 무의미하다. 자, 그럼 반대로 이걸 회복하려면 내 블로그가 떨어진 원인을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사실 그건 개개인들이 제가 영상에서 얘기했듯 진짜 내 블로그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지난 운영 방식을 바라보면 본인한테는 답이 나올 거예요. 근데 명쾌한 답이 만약에 안 나온다 그러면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현재 네이버가 원하는 트렌드에 맞게 블로그를 운영하는 방법밖에 없겠죠. 신뢰도가 떨어진 걸 다시 쌓는 방법밖에 없어요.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아는 분 중에 저랑 지수가 똑같던 분이 계셨어요. 준최 6인데 그분은 지금 한 한 달 정도 포스팅을 거의 안 하셨거든요. 근데 저는 되게 열심히 했는데 그분은 준최 6 그대로시고 오히려 열심히 한 저는 준최 2로 떨어진 그런 약간 억울한 상황이에요.
억울하죠, 억울하죠. 블로그 지수는 최적 준최를 가리지 않고 내가 운영을 좀 덜 하거나 안 하잖아요. 그러면 방문자 수는 떨어져, 당연히. 그렇지만 지수는 웬만하면 유지가 돼요.
안 하면. 자, 근데 반대로 내가 저품을 먹었네? 아니면 지수가 떨어졌네? 그리고 이번 사태 때도 그랬죠. 전체적으로 다 건드렸죠. 그런 사람들의 대부분의 정말 높은 빈도의 특징 하나가 있어요. 활동을 안 한 블로그가 떨어졌다라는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이번에? 거의 없어요. 있으면 제보 주시고 댓글로. 있을 수도 있어요. 반박하시는 여러분이 다 맞아요. 그렇지만 제가 봤을 때는 대부분 어떠한 것이든 활동을 한 사람들이 떨어진 거예요. 즉 나한테 이득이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죠. 포스팅하고 이웃 활동도 하고 여러 가지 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결국은 내 블로그를 성장시키기 위한 플러스 요소를 받기 위한 활동들이잖아요. 근데 그 활동들이 결국 많기 때문에 내가 했던 활동들 안에서 신뢰성에서 마이너스를 받을 수 있는 요소들도 다 포함이 돼 있는 거야. 반대로 그만큼 많이 활동한 사람한테는 네이버가 아까 내가 앞서 얘기했던 여러 가지 그 지표들이 있을 거라 그랬잖아요. 거기에 해당될 확률이 올라가잖아. 이해돼요? 이게 조금 억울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걸 블로그를 10년 해보니까 그게 이해가 되더라고.
어떤 점에서요?
10년 동안 내가 포스팅을 사실 거의 매일, 매일 했지만 어떤 특정 구간에는 굉장히 집중적으로 내가 방문자 수를 올리기 위한 활동도 했을 것이고, 어떤 특정 구간에는 상업성 키워드를 정말 많이 썼던 구간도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어떤 특정 기간에는 나도 쉬어가는 기간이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아예 안 하는 건 아니지만 그냥 하루에 하나 정도 그냥 가벼운 포스팅만 올린다든지, 이렇게 서로 다른 성향으로 계속 운영했던 기간들이 합쳐져서 10년이잖아요. 근데 그걸 돌아보면 그래, 지수가 떨어지거나 방문자 수가 jump up 할 때가 있고, 반대로 이런 활동들을 정말 열심히 했는데 이런 좋은 결과가 나온 게 아니라 반대의 결과가 나올 때도 있었어요. 최저 3에서 최저 2로 떨어지면서 방문자 수도 꼬꾸라지고. 자, 그럼 반대로 쉬엄쉬엄 했던 구간들, 그 기간들, 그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올라가지도 않아, 떨어지지도 않아. 근데 또 재밌는 거는 아무것도 안 했을 때 살짝 여러 가지 지표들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었어요. 자, 그건 왜 그랬냐면 나는 가만히 있었어. 근데 나랑 비슷한 위치에 있던 다른 블로거들이 떨어진 거야. 이런 긴 경험들을 거치고 나니까 이해가 되는 거야. 나한테 플러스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활동들 안에서 네이버의 기준으로 보고 있는 마이너스 되는 요소들이 분명히 깔려 있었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활동을 많이 할수록 그만큼 올라갈 가능성도 높지만 떨어질 가능성도 같이 포함한 거예요. 즉 양날의 검이라는 거지.
열심히 한 사람은 이득을 더 많이 주고 열심히 안 한 사람을 떨어뜨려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사실.
근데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문제인데 기계적인 언어로 된 알고리즘을 통해서 이거를 우리를 평가를 한단 말이죠. 왜냐하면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사람 일일이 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사람의 상식적인 수준을 대입하면 안 된다. 결국은 흐름을 잘 읽고 네이버가 원하는 글을 잘 써야 되고, 그러니까 네이버라기보단 알고리즘이 원하는 글을 잘 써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이유겠죠.
근데 오히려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뭔가 사기가 더 꺾이는 느낌이에요.
사이가 꺾인다?
네. 블로그를 오히려 그냥 버릴까 포기할까 이 생각도 들고.
그러지 마세요. 그러라고 세병헌 같은 사람이 유튜브에서 이렇게 고급 정보들을 다 풀어드리고 있는 거잖아.
가장 궁금한 건 매일 포스팅을 하다 보니까 키워드를 골라야 되잖아요. 소재를 골라야 되는데 지수가 많이 떨어져서 키워드를 고르는데 아무래도 제약이 많이 생겼어요.
그게 제일 와닿죠.
네.
매일매일 체감이 되니까.
네.
방문자 수는 그나마 유지가 되고 있는데 지수가 떨어진 상태에서 월간 발행량을 우선으로 잡아야 될지 상위 노출되고 있는 포스팅의 지수를 우선으로 삼아야 될지 이게 제일 헷갈려요.
그렇지. 당장 매일 키워드를 잡아야 되는 상황인 거니까.
네.
키워드를 고를 때 내가 이걸 썼을 때 상위에 올라갈 수 있을까 없을까 이걸 가늠을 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현재 상위 노출되어 있는 포스팅들의 평균 지수, 발행일이 있을 거야. 근데 평균 지수만 보고 기존에는 그냥 편하게 들어갔다면 지금은 발행일을 조금 더 같이 보자. 발행일을 조금 더 우선순위로 보자. 자, 예를 들어 볼게요. 5개 포스팅이 있어. 근데 5개 포스팅의 평균 지수가 준최 5야. 지금 근데 많은 분들이 준최 2로 떨어졌잖아. 자, 준최 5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그냥 단순하게 보면 못 들어갈 것 같잖아.
네.
근데 키워드는 실제로 그렇게 단순하진 않아요. 검색해서 이렇게 보면 지금도 제가 하나 키워드를 검색해서 보고 있는데 첫 번째가 최적 2예요. 근데 303일 전이야, 발행일이. 재밌는 게 두 번째 포스팅이 준최 1이에요. 발행일이 94일 전이야. 자, 그럼 우리 준최 2잖아. 어디에 들어갈 수 있어?
그 중간에는 들어갈 수 있어요.
2위는 들어갈 수 있잖아. 자, 이렇게 보셔야 돼요. 이렇게 봐야 되고, 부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그렇게 키워드마다 지수와 발행일을 같이 보고 복합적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서 진짜 꿀팁 하나 더 말씀드리면 지금 보고 있는 키워드가 좀 재밌는 게 2위에 있다고 했던 준최 1에 방문자 수가 좀 재밌어요. 방문자 수가 평균 방문자가 4,500명이에요.
준최 1인데도요?
준최 1인데. 근데 이 블로그가 방문자 프로그램을 쓰는 블로그가 아니라는 가정하에서 보면 지금 진님의 방문자 수는 한 1,000명 정도 되잖아.
네.
그러면 방문자 수 대비해서 내가 여기를 못 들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라는 결론이 나올 수 있어요.
네, 맞아요.
근데 그게 그렇지가 않아요. 왜 그렇지가 않으냐. 지금 제가 보고 있는 키워드는 이 키워드의 월간 검색량이 1350이에요. 그럼 하루에 40이라고 보고 진님이 만약에 운 좋아서 1위까지 올라갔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하루에 진님 블로그의 방문자 수는 몇이 늘어나요? 최대 3, 40밖에 안 늘어나잖아.
한 30? 네.
그 말은 뭐야? 애초에 검색량이 적기 때문에 이 키워드를 상위 노출을 내가 먹어도 진님 블로그에도, 그리고 지금 올라와 있는 1위 최적이 2위 준최 1, 이 블로그들 모두에 방문자 수 박스권에 영향을 안 미치는 키워드다.
그러면 방문자를 좀 덜 신경 써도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방문자를 덜 신경 써도 된다는 말보다는 이 키워드를 내가 상위 노출을 할 수 있어 없어를 볼 때 그 키워드의 전체 볼륨 있죠.
네.
검색량. 검색량이 그렇게 높지 않다면, 즉 30으로 나눠서 계산을 해보니까 내 블로그도 이미 올라와 있는 블로그에도 별로 방문자 수 박스권에 영향을 안 미칠 것 같은 숫자야. 그러면 생각보다 발행일이 아주 짧은 게 아니라면 웬만하면 들어갈 수 있다고.
준최 2로 떨어졌는데 단순히 키워드만 가지고 방문자 수를 늘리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지수가 낮다 보니까 상위 노출 가능성도 그만큼 낮아지고, 혹시 다른 방향으로도 방문자 수를 얻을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을까요?
좋은 질문이고요. 질문을 조금 바꿔보면 다른 방법을 통해서 방문자 수를 올릴 수 있을까요? 보다는 나 이렇게 떨어졌는데 요거 자체를 원복해야 되는 거잖아요, 사실. 준최 6이 되면 방문자 수 5천 만드는 게 더 쉬운데.
그러니까 지수 원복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내가 들어갈 수 있는 키워드, 조금 조그만 키워드들, 세부 키워드를 잡아서 지수를 원복을 시킨다는 여러분들이 사실 이미 다 알고 있는 방식이고, 웬만하면. 그리고 이건 사실 정석이기 때문에 이거는 앞으로 네이버의 방향성이 좀 바뀔 거예요. 그걸 내가 먼저 이해를 해야 돼. 제가 몇 년 전부터 했던 얘기 중에 하나가, 우리가 알던 네이버는 뭐죠? 검색 시스템이죠. 그러니까 직접 검색해서 궁금한 걸 찾아 들어가지. 근데 이제 어떻게 바뀌고 있어? 좀 내리면 그거 어디서 많이 본 거 아니에요?
네이버 앱을 내리면은 자꾸 게시글이 나와요. 유튜브?
유튜브에서 본 거예요, 여러분. 그 옆에 추천 동영상들 쭉 달라붙는 거 보이시죠? 제가 몇 년 전부터 얘기했습니다. 네이버도 유튜브처럼 검색 기반이 아니라 추천 시스템으로 바뀔 것이다. 그렇지 않고선 살아남을 수가 없어. 당장 인플루언서들도 우리가 아는 유튜버의 진짜 유명한 인플루언서들, 네이버의 인플루언서들, 이게 같아요? 급이?
많이 차이 나요.
급이라기보단 성향이 너무 다르죠. 받아들이는 게 너무 다르잖아. 그게 네이버는 아직 검색 시스템이라 그래요. 물론 이 검색 시스템 자체를 버리진 않을 거야. 근데 컨텐츠 추천 형식으로 계속 바뀌게 될 거다. 그럼 그 말은 뭐야? 컨텐츠 추천이 될 수 있도록 운영을 해 나가야겠죠. 네이버의 방향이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아까 진님 얘기한 거, 내리면 자꾸 뭐가 보여요. 홈피드. 크게 큰 개념에서 설명드리면 홈피드를 우리가 이해하고 그쪽으로 자꾸 공략을 해나가는 시스템을 만들어 가야겠죠. 그 방법을 구체적으로 설명드릴 건데 뒤에서 끝까지 보셔야 돼요. 어제까지 받았던 피드메이커가 있죠. 그리고 엊그제 공지를 했던 이제 인플루언서도 컨텐츠 모음집이라는 거를 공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행, 패션, 뷰티 베타로 처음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카테고리를 더 늘려가겠죠. 즉 뭐야, 이거는 우리가 알던 검색 기반의 시스템이 아니잖아요. 어떤 컨텐츠를 작성하면 그걸 자꾸 네이버 화면에 여러 루트에 띄워주겠다.
이 두 가지 활동을 하면 홈피드에 뭐 자주 뜨거나 이렇게 되는 건가요?
오, 피드메이커 뜨면 난리예요. 막 하루에 막 10만 들어오고 100만, 100만도 봤어. 내가 관심 있었던 몰랐던 좋은 정보가 뜨기도 해요. 그런 걸 올리는 양질의 블로거분들, 우리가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진짜 해골팁인데, 우리가 아는 홈피드는 보통 네이버 메인 화면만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근데 내가 지금 준최로 떨어진 사람이야. 그럼 여러분들한테 당장 메인 노리세요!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야. 시스템이 유튜브로처럼 점점 추천 시스템으로 바뀌어가고 있다 했잖아. 그러면 유튜브의 시스템을 이해하면 우리도 방향을 잡을 수가 있어요. 대부분의 유튜브 강의를 하시는 좋은 분들이 하시는 똑같은 말씀이 뭐냐면, 지금 세병헌처럼 꼼꼼한 채널이라면 나랑 같은 카테고리에 더 구독자가 많고 조회수가 높은 유튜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유튜버 영상에 뭐 해야 돼? 내가 내 컨텐츠가 달라붙어야 된다고. 즉 추천으로 이렇게 달라붙어야 된다고.
아, 그게 되나요?
그게 돼요. 그분 영상에 가서 내가 자꾸 영상을 그걸 시청을 하고 거기에 댓글도 남겨. 그렇게 상호작용이 생기잖아요. 그 영상을 보던 다른 시청자가 내 채널 명 자체는 블로그 트레이너 막 이렇게 적혀 있단 말이죠. 어? 뭐야? 블로그에 대한 영상을 보고 있었는데 블로그 트레이너라는 댓글이 보이네? 그럼 거기 클릭해서 내 거에 한번 막 들어와. 자, 이런 것들이 쌓여요. 많지는 않아도. 그러다 보면 내 영상이 추천으로 달라붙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추천으로 달라붙으면 그때부터 채널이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는 거예요. 알고리즘이 그래요.
똑같이 블로그에 할 수 있어요. 진님이 지금 리빙이고 주로 원예 쪽을 쓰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리빙 중에 원예를 쓰시는 분 중에 top ranker가 있을 거예요.
네.
그죠? 방문자 수로 잡는 게 아마 좀 좋을 거고요. 아니면 이를 상위 순위로 잡아도 좋고요. 아니면 최적인 사람. 이렇게 벤치마킹 대상을 잡아요. 잡고 그분이 어떤 글을 썼죠. 어떤 글을 쓰면 실타래처럼 그 글을 다 본 사람이 같이 읽으면 좋을 만한, 즉 연계되는 소재의 글을 일부러 써요. 내가 시청자라면 이걸 읽고 여기에서 연계되는 내용으로 이것도 보고 싶다 하는 내용을 일부러 쓰라고.
아, 좀 추가되는 뭐 내용이나 그분이 안 쓴 내용.
그렇지. 그분이 놓친 내용도 괜찮고, 아니면 그분은 어떤 식물의 그 정보만 다뤘다면 나는 다른 방향으로 풀어서 후기를 쓴다든지 그렇게 해서 써. 쓰면 추천에 달라붙을 확률이 높다.
음.
어디 추천에 달라붙느냐? 그 포스팅을 이렇게 쭉 보다 보면 제일 아래쪽에 되게 많은 것들이 있는데 거기에 달라붙어야 된다. 심지어 광고도 있어요, 거기.
거기 달라붙으면 방문자 수가 좀 높아지나요?
단순히 방문자 수로 접근하지 마세요. 이거 방문자 수를 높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야.
그러면은,
내 블로그에 어쨌든 유입이 자꾸 일어나잖아요. 트래픽이 발생한다는 얘기예요. 트래픽을 발생하기 좋은 방법이고 추천 시스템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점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방법인 거예요. 그렇게 해서 거기서 노출이 자꾸 일어나고 클릭을 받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게 네이버 메인으로도 연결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점점 더 키워갈 수 있는 거죠. 또 하나 핵꿀팁을 설명을 드릴 건데 태그를 활용하세요. 오늘 아침에 키우기 쉬운 공기정화 식물 순위 top 4 이렇게 썼죠. 태그 뭐 썼는지 기억나요? 공기정화 식물 순위, 키우기 쉬운 공기정화 식물 이렇게 두 개를 달았어요.
아, 네네.
이게 모바일 화면으로 바꾼 건데 쭉 내려보면 카테고리에 또 다른 글 이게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공기정화 식물 순위에 다른 글 이렇게 보여주죠.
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거는 진님의 블로그잖아요.
네.
top ranker가 공기정화 식물에 대해서 글을 썼어. 그 사람의 키워드는 공기정화 식물 순위는 아니었어. 더 센 키워드였어.
음,
공기정화 식물. 단순히 순위만 빼도 더 키워드가 훨씬 더 폭이 넓어지죠.
네.
조회수가 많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 조회가. 그분이 태그를 공기정화 식물 순위를 안 넣었어, 태그를. 본인 포스팅에.
음,
그러면 지금 진님은 그 공기정화 식물 순위를 태그에 넣었죠. 그럼 두 개가 일치하지 않죠. 그러면 그분 포스팅에 얘가 달라붙어 못 달라붙는 거예요. 자, 내가 준최 2로 떨어졌으니까 키워드를 잡을 수 있는 수준은 공기정화 식물 순위가 맞아요. 사실 이것도 좀 세긴 하지만 예시를 드린 거니까 이게 맞지만 태그를 굳이 그렇게 넣을 필요는 없다. 자, 태그는 그냥 공기정화 식물로 넣어버리는 거야. 이해돼요?
어,
포스팅에 쓰는 키워드는 원래 내 지수에 맞게 방문자 수에 맞게 작은 걸 써. 근데 이거보다 요 내용과 분명 관련이 있지만 관련 있는 키워드 중에 큰 게 있을 거야. 엄청 큰 그 키워드를 태그로 넣는다. 그럼 그 엄청 큰 키워드를 넣었던 top ranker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 포스팅에 달라붙을 수 있다고, 태그로.
태그가 좀 더 중요해지겠네요.
중요해진 것 같아요. 지금은 포스팅 밑에 이렇게 추천으로 달라붙을 수 있는 시스템을 점점 더 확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서 태그는 굉장히 유용한 도구가 될 것이다. 이쯤에서 좋아요 한번 눌러주는 거예요.
혹시 이런 그 지금 카테고리 아래에 계속 추천 피드가 뜨잖아요.
네.
이탈률이 뭐 많이 떨어지거나 하진 않나요?
밑에 내려보면 포스팅이 너무 많잖아. 계속 뭐 이어지다가 상관없는 게 나오기도 해요. 키우기 쉬운 공기정화 식물에 다른 걸 또 나와. 이렇게 해서 태그를 활용하는 방법이 좋다. 이렇게 컨텐츠들이 많고 지금 다 어떻게 표기가 되고 있어요? 어떤 형태로 표기되고 있어? 그 퀴즈, 이 이미지 뭐라 그래?
정사각형? 아, 썸네일.
썸네일. <laughs> 어렵게 생각하지 마. 썸네일. 유튜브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두 가지를 뽑으라면, 여러분 아세요? 유튜브 할 때 제일 중요한 거 두 가지.
썸네일?
썸네일 제목. 원래 저는 네이버 블로그에서 썸네일은 그렇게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중요하지 않아요. 뭐 그냥 그렇게 얘기했던 타입이에요. 그런데 이제 아니다. 이제 바뀌고 있다. 왜? 추천 시스템으로 바뀌고 있으니까. 이렇게 많은 포스팅들 중에 내 거가 선택받는 게 되게 중요해진 거예요. 그래서 클릭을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보는 사람이 이걸 다 클릭하진 않을 거 아니야. 제목도 중요하지만 가시적으로 한눈에 딱 들어오는 썸네일이 굉장히 중요해졌다. 그래서 내 블로그에 CTR을 올리는 거, 그거를 앞으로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썸네일에 좀 더 신경을 써야겠네요. 사실 블로그 하면서 제일 어려운 게 제목 짓는 거잖아요.
네.
키워드도 넣어야 되고 뭐 스블에 들어갈 것도 잡아야 되고, 저는 인플루언서니까 키첼도 넣어야 되고, 그걸 어떻게 좀 홈피드에 뜰만하게 이렇게 이제 나아가야 된다고 하셨으니까 그런 방향으로 제목 짓는 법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먼저 기준부터 드리자면, 내가 쓰는 포스팅에 홈피드나 추천에 들어가고 싶다 라고 처음부터 작정하고 쓰는 거 하나, 그리고 기존처럼 그냥 내 키워드 잘 잡아서 지수 올려가고 방문자 소폭으로 올라가고 하는 용도로 쓰는 거 하나, 이렇게 아예 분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구분을 해버려요 그냥. 물론 키워드를 넣으면서도 홈피드에 들어갈 만한 그런 뉴스 기사 같은 쌈뽕한 제목으로 지을 수는 있어요. 근데 뭔가 어색할 거야. 그리고 키워드 노출도 그렇게 잘 되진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구분을 해버려요. 아예. 이게 좋은 방법이고요. 한 가지 팁을 간단히만 설명드리자면, 보통은 챗GPT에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공기정화 식물에 대해서 글을 쓰고 싶어. 네이버 홈피드에 들어갈 만한 후킹 좋고 트렌디한 제목 좀 뽑아줘. 조금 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까지 하실 거예요. 근데 거기에 그치지 마시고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런 질문을 비슷하게 구체적으로 하되 내가 쓰려는 그 키워드에 상위 노출되어 있는 포스팅 5개 있죠. 5개 혹은 10개. 걔네들요, 캡처를 떠서 그 질문을 할 때 같이 붙여 넣으면서, 참고로 지금 이렇게 10개의 포스팅이 상위 노출 중이야. 이 제목들에는 없는 얘네들과 다른 차별적인 제목으로 지어줘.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럼 대부분 상위 노출되어 있는 포스팅들의 제목들이 다 무미건조할 거예요. 왜냐하면 여태까지 우리가 키워드 중심의 포스팅을 많이 했거든. 이거랑은 다른 걸 보여줘. 근데 이게 어디에도 좋느냐? 홈피드나 추천에 달라붙기 위한 제목을 짓는 용도로도 좋지만, 그걸 떠나서 아까 제가 용도를 구분하라고 그랬잖아요. 포스팅을. 내가 쓰려는 포스팅이 오늘 정보성이고 지수를 올리기 위한 용도야. 상위 노출되어 있는 포스팅들을 또 분석해야 되는 건 똑같거든요. 근데 그때는 어떻게 분석을 하느냐? 제목을 똑같이 주면서 깔쌈한 제목 좀 지어줘, 이게 아니라 이 포스팅들이 놓치고 있는 키포인트를 짚어줘. 모든 포스팅에는요, 반드시 어떤 주제에 대해서 놓치고 있는 점들이 반드시 있어요. 나는 포스팅을 쓰기 전에 항상 그거 분석을 먼저 하거든요.
남들은 키워드가 몇 번 들어갔어, 지수가 뭐야, 글자 수 뭐야. 물론 그것도 중요해. 중요한데 그거는 나는 빠르게 훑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포스팅에 들어가서 내가 오늘 쓰려는 주제에 대해서 기존의 상위 노출 블로거들이 놓치고 있는 게 뭔지를 꼭 찾아요. 하나라도 찾아. 그래서 그걸 포스팅에 반드시 넣는다. 그래야 독창성이 올라가고 내 블로그가 상위 노출되기 굉장히 유리한 구조가 된다. 추천에 달라붙는 것도 그렇고요. 그냥 지수가 올라가는 것도 앞으로는 이게 대단히 중요해져요. 시의성, 트렌드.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거지만 놓치기 되게 쉬워요. 진님 생각은 어때요? 리빙 원예 쪽은 이런 트렌드와 민감한가요? 트렌드?
다른 카테고리보다는 덜 민감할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계절을 타잖아요.
아.
벚꽃 피고 5월 되면 장미가 만개할 거고 시즌이 다 있는데
근데 가구는 이렇게 빨리 회전율이라고 해야 될까요?
가구는 유행이 있죠. 가구는 계절보다는 유행을 타죠.
유행이 좀 가구도 하고 있고 원예도 하고 있어서. 네.
그리고 꼭 그게 아니더라도 지금 조금 소소한 그 가구라고 하면 너무 폭넓으니까 조금 좁게 봐서 누구나 관심 있어 할 만한 게 다이소 있죠.
네.
다이소 제품들 많이 쓰더만 다이소 제품 안에서도 뭐가 있어? 유행이 있더만. 유행 분명히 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내 카테고리는 트렌드, 시의성 같은 게 잘 없어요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계절이 있든 시기가 있든 날짜가 있든 유행이 있든 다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여기서 오해가 있으시면 안 되는 게, 여러분들 가십거리, 연예인 그냥 막 그런 거, 너무 보기 싫던데, 그거는 진짜 블로그를 짧게 확 땡기고 나는 그냥 빠질래 라고 생각하는 것과, 아니면 남들이 뭐라고 하든지 말든지 나는 my way야, 내 맘대로 할 거야 생각하는 것밖에 안 돼요. 자, 여기까지 좀 정리를 해보고요. 처음에 지수 떨어진 분들 앞으로 어떤 방향을 가져가야 될 것이다, 이렇게 포괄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렸고, 조금 오래 걸릴 수 있다라는 부분 설명드렸고, 앞으로 키워드를 잡아가는 과정에서 발행일과 그 키워드의 검색량의 상관관계를 잘 보면 분명히 답이 나온다. 그리고 생각보다는 그렇게 겁먹을 필요는 없다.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앞으로 네이버의 방향성이 추천 시스템으로 점점 바뀌어갈 것이다. 키워드 검색과 추천이 공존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둘 다 살아남으려면 내가 애초에 쓰는 포스팅을 두 개로 이원화해서 운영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네이버 메인에 뜨는 법, 그리고 다른 블로거의 추천 컨텐츠로 달라붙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구체적인 방식들, 꿀팁들 설명드렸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항상 트렌드, 지금 유행하는, 사람들이 지금 좋아하는, 관심 있는, 그리고 지금 시기가 어떤지 이런 것들을 항상 고려해서 현재 핫한 내용들을 다뤄간다. 아니면 앞으로 핫할 내용을 미리 다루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